지금 홍천의 한 무대에서 박지현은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마이크와 음향을 점검하며 준비하고 있다. 그의 앞에는 거대한 무대와 함께 팬들이 가득 채운 자리가 펼쳐져 있다. 몇 분 후 박지현은 국가가요대제전 무대에서 열정적인 공연을 펼칠 준비를 마쳤다. 그 순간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하는 하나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무대 아래에는 박지현의 팬들인 엔도르핀이 모여들었고 그들의 뜨거운 응원과 기대는 무대를 밝히는 빛이 되었다. 팬들은 열정적으로 그의 모습을 기다리며 박지현이 어떤 무대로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바닥을 덮은 하얀색 커버는 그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며 무대 위의 조명은 박지현이 이제 막 무대에 오르기를 기다리는 듯했다. 박지현은 그동안 수많은 무대에서 보여준 완벽한 실력과 독보적인 존재감을 이번 무대에서도 뽐낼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 위의 에너지는 그 자체로 팬들을 사로잡는다. 그리고 이번 무대에서는 그가 지금까지 갈고 닦은 모든 열정과 실력을 한꺼번에 보여줄 예정이다. 무대 위에서의 그의 존재감은 팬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경험을 넘어 함께 숨쉬고, 함께 느끼고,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을 선사한다. 박지현은 단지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하나의 문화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홍천에서 펼쳐질 그의 무대는 단순히 또 하나의 공연이 아니다. 그것은 박지현과 팬들이 만들어가는 특별한 순간. 팬들에게는 그들의 열정과 사랑을 전할 기회가 될 것이다. 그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뜨겁게 응원하며 엔도르핀이라는 이름처럼 박지현의 음악과 무대에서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다. 박지현의 무대는 그의 팬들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것이다. 그가 어떤 무대를 펼칠지, 그가 어떤 노래를 들려줄지에 대한 기대감은 홍천의 하늘까지 찬란히 비추고 있다. 이 순간 그의 팬들은 박지현과 하나가 되어 그가 무대 위에서 펼칠 최고의 순간을 함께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가 무대에 오르는 그 순간, 그곳에 있을 수 있는 사람들은 이 특별한 순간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박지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을 만들고 있는 아티스트이다. 오늘 홍천에서 펼쳐질 그의 무대는 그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무대 뒤에서 긴장감을 감추지 못한 박지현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안고 있었다. 그의 팬들은 이미 자리에서 일어나 박지현의 등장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무대가 시작되기 직전 홍천의 공기는 열기로 가득 차 있었고 엔도르핀 팬들은 하나로 뭉쳐 박지현의 첫음을 기다리며 기다림의 시간을 더 뜨겁게 만들고 있었다.
그리고 그가 무대 위로 걸어 나오는 순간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됐다. 박지현은 마이크를 잡은 손끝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며 무대에 섰다. 그의 첫 음이 울려 퍼지자 팬들은 한 목소리로 그의 노래에 맞춰 손을 흔들며 응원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이번 공연에서도 변함없이 감동적이었고 그의 노래는 그만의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이끌어내며 진정성 넘치는 공연을 선사하고 있었다. 박지현은 자신이 그동안 걸어온 길을 되새기며 이번 무대에 대한 특별한 의미를 더했다. 그가 처음 무대에 서던 때를 떠올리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을 때 많은 이들은 눈시울을 붉혔다. 박지현의 목소리와 눈빛 속에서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가 엔도르핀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 자신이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이라는 진심 어린 고백이었다. 이 순간 무대 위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가 아닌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팬들은 마치 그의 목소리에 맞춰 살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특별한 시간이 이어졌다. 그의 무대는 그 어떤 화려한 세트나 장치보다도 팬들과의 소통에 집중하는 힘을 발휘했다.